부동산 표시 광고 시 중개사무소 공지규정으로 사무소를 공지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가족 여러분들, 좋은 매물을 찾아서 열심히 발품을 팔고 있는 황금빛 세상티비의 공인중개사 가시아방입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상가 건물 매물입니다. 제가 나와 있는 현장은 애월읍 유수암리는 외지인분들이 선호한 마을로 먼바다 조망권이 환상적인 마을입니다. 우선 상가 건물 위치를 보면 유수암리 금동 무환자나무와 팽나무 군락지에서 서쪽에 위치한 상가 건물입니다. 해당 상가 건물은 총 삼 동으로 경량철골조 구조로 건축이 되었는데요. 일 종 근생 건물은 이십팔 점 칠 평, 이 종 근생 건물이 삼십일 점 삼 평과 삼십 평 두 동으로 총 연면적이 구십 평이 되겠습니다. 해당 토지는 이필지로 토지 면적이 천오십오 제곱미터, 평수로 삼백십구 평입니다.
토지 이용계획이 계획관리지역이라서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 팔십 퍼센트 건축이 가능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해당 토지와 건물은 준공검사와 소유권 이전을 동시에 진행하는 조건으로 매매해서 외지인분들도 매수가 가능한 상가 건물입니다. 기반시설을 점검해보면 해당 지역은 오수관을 비롯한 모든 기반시설이 완비되어서 근린생활시설도 건축된 토지입니다. 주변 입지도를 보면 팽나무 군락지와 공원, 유수암 마을의 상징인 유수암천, 리사무소, 보건진료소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해당 상가 건물은 사방으로 멋진 풍경에 위치한 건물로 카페나 음식점 등 다양한 업종에 입주해도 좋은 위치가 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자료를 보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 소개 매물 현황 및 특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물 번호는 이천이십일 년 공공이십 번입니다. 상가 건물의 위치는 제주도 제주시 애월읍 유수암리 상가 건물입니다. 상가 건물의 토지 면적은 두 필지가 되겠습니다. 면적은 천오십오 제곱미터, 평수로 삼백십구 평입니다. 토지 지목은 현재는 전입니다. 그래서 이제 준공검사 후에 대로 변경되기 때문에 외지인분들도 매수가 가능한 상가 건물입니다. 토지 이용계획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그래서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 팔십 퍼센트 건축이 가능한 토지고요. 개별 공시지가는 십이만 천백 원이 되겠습니다. 기반시설을 보면 오수관 등 모든 기반시설이 완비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건축물의 구조는 경량철골조로 되어 있습니다. 건물은 세동으로서 연면적이 구십 평이고요. 근린생활시설 일 종 한 동하고 근린생활시설 이 종 두 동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상가 건물의 특징을 보면 탁 트인 제주바다 조망권으로서 유수암 마을에서 최고의 경관지역입니다. 좋은 경관으로 카페나 음식점으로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상가 건물 준공검사와 소유권 이전 등기를 동시에 진행하겠습니다. 해당 필지에 있는 묘적개는 현재 소유자로 등기되기 때문에 이전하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매매가는 후반부에 공지를 합니다. 이번에는 드론으로 촬영한 영상을 이용하여 해당 상가 건물의 위치와 입지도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빨간색 부분이 해당 상가 건물인데요. 해당 상가 건물은 이쪽에 두 동하고 이쪽에 일 동, 연면적 구십 평의 상가 건물입니다. 지금 보시면 해당 상가 건물의 앞에 있는 이쪽 도로는 팽나무 군락지로 가는 이런 도로입니다. 그래서 입지도가 좋고요. 그리고 상가 건물 옆에 있는 이쪽에는 경기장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주택들이 있는데요. 이 주택들은 이 상가 건물보다 고도가 낮습니다. 그래서 이쪽 상가 건물이 바다 방향의 조망권이 전혀 가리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최상의 경관지역입니다. 지금부터 생생한 동영상으로 해당 상가 건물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상가는 이 도로가 팽나무 군락지에서 올라온 도로인데요. 이쪽 도로를 따라 이렇게 오시다 보면 해당 상가 건물이 이렇게 나타나게 됩니다. 해당 상가 건물은 원래 준공된 건물인데요. 앞에는 넓은 주차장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해당 상가 건물은 총 삼 동이 건물이 건축이 됐습니다. 그래서 앞에 보이시는 건물이 이 종 근생과 일 종 근생 건물이고요. 그리고 이쪽에가 이 종 근생 건물이 되겠습니다. 해당 토지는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그래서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 팔십 퍼센트 건축이 가능한 토지고요. 해당 상가 건물의 기반시설을 점검해 보겠습니다. 지금 전기시설은 이쪽 전신주를 따라서 상가 건물에 인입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오수관은 이쪽 한동 건물 앞에 있는 이쪽에 오수관이 위치하고 있고, 상수도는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종 근생 건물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들어서시면 지금 내부 공사가 다 완료된 상태인데요. 천정에 보시면 이렇게 경량 철골조로 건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실도 남녀 화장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는 여자 화장실이고요. 이쪽에는 남자 화장실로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조망권이 아주 환상적입니다. 지금 환상적인 조망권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밖에 보시면 먼바다 조망권이 환상적입니다. 그래서 이쪽에 카페나 음식점을 여러분들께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상가 건물 밖에 나왔는데요. 지금 이쪽에 야외 테이블을 설치해서 커피를 마시면서 먼바다 조망권을 감상하시면 환상적인 그림이 나올 것 같습니다. 주변의 주택들도 보시면 이쪽 건물보다 다 낮기 때문에 제주바다 조망권을 갈 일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아주 좋은 것 같네요. 해당 상가 건물의 주차장도 보시면 넉넉합니다. 차량 열 대 정도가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앞에 동에도 한 다섯 대 정도가 주차가 가능해서 총 열다섯 대가 상가 건물에 주차가 가능한 그런 면적이 되겠습니다. 해당 상가 건물 앞에 있는 이 도로는 팽나무 군락지로 가는 도로입니다. 이쪽 도로를 가시다 보면 팽나무 군락지가 나오고요. 유수암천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산책하기 좋은 코스입니다. 이상으로 애월읍 유수암리 상가 건물 매물을 여러분들께 소개했는데요. 해당 토지 면적은 삼백십구 평, 상가 건물 삼 동에 구십 평 포함해서 총매매가는 십이억 원이 되겠습니다. 제주도에서 시내권과 가까운 힐링의 농촌마을에서 상가를 매수해서 카페나 음식점을 하실 분들은 빠른 판단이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더욱더 좋은 매물로 황금빛 세상티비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제주시 애월읍 유수암리 드론 영상을 보시면서 인사를 드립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화면 왼쪽이 황금빛 세상에서 추천한 동영상이고요. 화면 오른쪽이 구독하기 버튼입니다. 구독하기 버튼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